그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서서히 보는 풀무불 앞에서, 그 왕 앞에서 이런 고백을 한 내용이 마음에 깊이 와닿았습니다. 집사님이 간증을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하나님이 사업을 망하지 않게 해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망하더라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도 더 잘 섬길 수 있고 저에게 더 잘 맞는 생업을 주실 줄 믿습니다. 이 간증을 마무리했어요. 책을 보니까 더 이후에 설명은 없어요. 하나님께 잘 돌봐주셨다고 저는 믿습니다. 결론은 안 적어놨더라고요. 저는 이제 이 집사님의 간증이 오늘 우리가 회복해야 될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코로나 시기를 지나면서 아브라함 사라 이야기를 했지만 이 집사님의 간증이 또 우리가 회복해야 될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코로나 이후 하나님 약속의 실현 더디고 현재와 미래가 너무나 불안하고 불확실하기 때문에 얼마나 낙심할 때가 많습니까? 설교를 통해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읽으면서 기도하면서 하는 약속은 자꾸 받지만 현재가 너무 불안하니까요. 현재가 너무 돌 같은 상황이니까요. 낙심할 때가 참 많습니다. 도저히 웃을 수 없는 상황 앞에서 어찌할 바를 모릅니다. 근데 오늘 성경은 절대 믿음, 절대 순종. 하나님은 여전히 신실하시고 하나님은 여전히 정하신 때 이루시기 때문에 하나님 약속을 굳건히 믿고 일어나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그 어떤 눈물 골짜기도 웃음꽃이 피는 골짜기로 마침내 이루시는, 우리로 웃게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굳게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럼 우리에게 찾아오는 고난 때문에 당장 기도가 실현되거나 응답되지 않는다고 해서 너무 낙망하지 마십시오. 사람들의 판단, 평가에 너무 예민하지 마십시오. 예수 믿는 사람, 어이구 장로, 집사, 아이고 저 성안교 교인이라면서 이런 말에 너무 판단 예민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어려움이 많을수록 앞이 너무 막막할 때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카이로스, 하나님의 정하신 그 바로 그 시간이 있다는 것을 굳게 믿으시고 믿음으로 일어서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때 바울의 고백처럼